민주당은 서해 공무원 피격사건 관련해서 에스아이를 공개를 요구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시월 이십육일 감사원 발표와 결 다른 국정원 에스아이에 월북 단어를 사용한 것이 확인됐습니다. 또 국정원이 합동참모본부보다 공무원 표류 사실을 오십일 분 먼저 인지했다는 감사원의 감사 결과 발표에서도 국정원은 국정원 합참 정보를 받아서 확인했다며 먼저 파악한 것은 사실이 아니고 감사원에서 착오가 있었던 것으로 안다고 김규원 원장이 말했습니다. 해당 공무원이 표류할 당시에 근처에 있던 중국 어선에 국정원 휴민트가 승선하고 있었다는 의혹에 유상범 의원은 국정원은 당시 중국 어선이 주변에 있었는지 유무를 파악하지 못했다, 몰랐다면서 휴민트 승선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중국 어선이 주변에 있었다는 정황이 있다고 밝혔던 감사원 입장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김규현 국가정보원장은 월북이 불분명하다는 분석 문건을 국정원이 작성했다는 감사원 발표와 관련해선 수사 중이어서 답변할 수 없다고 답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 또한 감사원 발표 내용과는 결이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사실이 오늘 하나 더 밝혀졌습니다. 국정원 기조실장이었던 조상준은 국정감사 하루 전 갑자기 사임 의사를 밝혀 면직 처리됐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이었던 그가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것일까요? 일각에서는 오늘 폭로를 막아보려고 기조실장이 뒷작업을 했지만 막지 못해 날려버린 것이 아니냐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이 하나 더 나타납니다. 이 기조실장의 자리를 검사 출신의 인물이 또 집어넣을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생각이 많아집니다. 이번 정부 인사는 검사 아니었던 사람을 찾는 게 더 어려운 듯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윤석열의 최측근이 기조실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국정원의 폭로가 어떻게 나올 수 있었을까요? 바로 윤석열의 지지율입니다. 윤석열의 지지율은 여전히 삼십 퍼센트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이일에는 대규모 집회까지 열리며 현재 윤석열에 대한 민심이 어떠한지 쉽게 알 수 있었습니다. 윤석열에 대한 지지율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검찰 세력에게 고통받고 있는 국정원, 경찰, 군은 현 정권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 것이라 예측되면 권력 누수, 정보 누수가 이곳저곳에서 발생하게 될 것입니다. 과연 그의 말로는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봄해뉴스였습니다.